안녕하십니까. 코다티비 김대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경기도 근교에 있는 양집사님 댁 마당에서 모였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또 화창합니다. 집사님들 모시고 오늘 어, 대안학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오늘 자녀들을 대안학교 보낸 우리 부모님들, 아빠도 나와 계시고 엄마도 나와 계신데 힘든 길 오신다고 수고 많으셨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저기 뭐야, 그래도 우리 코다티비 시청자들한테 한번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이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우리 여기 양집사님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합시다. 예.
네, 안녕하세요. 양인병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황혜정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봉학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유진 집사입니다.
예. 우리 집사님들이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면, 어, 자녀들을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대안학교에 보내잖아요. 대안학교에 보내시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 또 각각 지금 다 같은 학교도 있지만 다른 학교도 있고, 예. 이 대안학교 보내시면서 자녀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이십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대안학교 이런 뭐 실태라 할까? 뭐 그런 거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십구 년 구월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발표한 학업 중단 학생 현황 통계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 학업 중단율이 초등학교가 일만 칠천칠백구십칠 명, 일 년에, 그 다음에 중학교가 구천칠백육십사 명, 그 다음에 고등학교가 이만 사천구백칠십팔 명으로 조사가 됐답니다. 그러니까 매년 이천십구 년 조사, 정부 통계죠. 정부 조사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기준 오만 이천오백삼십구 명이 이제 그 정부의 관점에서 보면 학교를 다니다가 학교 바깥으로 나간 그런 아이들이 오만 이천오백삼십구 명이에요. 이천십구 년만. 근데 이제 이분들이 학업 중단 학생이라고 하는 그런 <laughs> 명칭을 딱 붙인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제 그 명칭 자체가 조금 약간 어떤 한쪽 면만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학업 중단 학생, 대안학교 다니면 학업 중단 학생이 아니냐라고 하는 약간 이런, 이런 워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학부모님들, 어, 대안학교 자녀들 보내시고 혹시 이런 어떤 이런 용어에서 오는 이런 편견이라 그럴까? 왜 학교 안 보내고 왜 부모가 뭐 하나, 왜 대안학교 보내나, 이런 사회적인 편견이라고 할까? 혹시 이런 거 경험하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가 기독대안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이제 그 신체 검사라고 하나요? 그 이제 피도 뽑고 건강검진 같은 그런 거를 매년 해요.
음, 음, 음. 예, 예, 예,
매년 하는데 그 나라에서 학교 밖 학생들 건강검진을 받으라고 계속 문자가 오더라고요. 이미 했는데 우리 아이는 그 결과지까지 받았는데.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아, 왜 이거를 계속 이렇게 보내, 그리고 학교 밖 학생이라 그래서 우리 아이는 학교를 다, 다니고 있는데 왜 자꾸 학교 밖 학생이라고 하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렇지. 어, 그렇지. 대안학교도 학교인데, 예, 굳이 그걸 학업 중단 또는 학교 밖 학생, 학교 이외에 학교 안 다니는 학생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참 조금 마음이 좀 상하셨네요.
네, 맞아요.
그죠?
아, 근데 상했다기보다도 <laughs> 좀 이렇게 공감이 안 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어, 공감이 안 간다.
예.
혹시 다른 분, 어,
저는 이제 어, 초등학교 일 년을 어, 공교육을 다니다가 이제 이 학년 때 이제 대안학교로 어, 전학을 온 건데요.
음, 음, 예.
근데 어, 학부모님들은 이제 저희는 전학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기도하고 옮겼는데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학교를 옮긴다 그랬더니 어, 왜 적응 못했냐? 잘 다니는 거 아니었냐?
음.
아, 적응 못했냐? 적응, 부적응자로 얘기를 하네.
네, 그러니까 이 예, 이게 약간 그렇게 적응 잘했는데 왜 무슨 문제가 있었냐 이런 시- 식으로 이렇게 어, 인사처럼 하시는 걸 보고 이 주변에 많은 이제 대안학교들이 있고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사람들의 인식 가운데는 대안학교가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이 있구나라는 거를 저는 이제 그때 좀 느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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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적응하지 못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일반 학교, 소위 공, 공교, 공, 공교육에 적응하지 못해서 대안학교 갔나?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잖아요.
네.
예. 우리 아까 황 집사님 무슨 말씀 하시려고 했던데. 예.
아, 저요? 저는 이제 아이가 올해 육 학년이라서 검정고시를 준비하고 검정고시 응시 원서를 하고 시험을 봤는데요.
어, 음, 어,
그런 과정들이 잘 안내가 국가 측에서 되어 있지 않아서 깜빡하면 놓칠 수도 있고 또 검정고시에 대한 여러 가지 절차 안내 또 합격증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학교 밖이라는 용어를 써서 어쩌면 우리가 혜택을 받고 있지 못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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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정고시 볼 때도 전혀 뭐 안내 같은 게 없고 그냥 개인이 알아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거잖아요.
네.
혹시 우리 양 집사님 하실 말씀 있습니까?
네. <laughs>
네, 혹시 회사에서 뭐 저기 또, 또 사회생활 하시니까 조직생활 하시니까 회사에서는 뭐라고 안 물어봅니까?
뭐 지금 저희 나이대의 이 분들은 사실 대안학교라고 하면은 아까 얘기하셨듯이 그 일반 공교육에 정말 그 적응하지 못한 그런 친구들이 가는 그런 학교로 생각을 하지, 어떤 연- 다양한 어떤 선택의 대상으로 생각하지는 않았던 게 사실이죠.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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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부터도 제가 아이를 대안학교에 보내니까 그게 어떤 그 아이와 학부모의 선택이라는 걸로 생각을 했지, 그게 아닌 일반적으로 공교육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교육이다라고 생각해 왔던 일반 어른들에게는 어, 일반적으로 대안학교로 보낸다는 게 어, 쉽게 납득이 안 가는 예, 예, 많은 뭐 그런 질문이나 좀 의아해했던 상황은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런 상황, 그런 게 많이 있었다 이거죠. 예. 예. 어, 그런 게 좀 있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이 지점에서 궁금해지는 게, 제가 볼 때는 여러분 다 뭐 아이들을 정말 교육, 어, 경쟁 그 시장에서 애들을 잘 서포트해서 거기서 생존할 뿐만 아니라 살아남을 수 있게 하는 능력이 다 있으실 텐데 <laughs> 그렇게 안 하시고 굳이 소위 사람들이 말할 때 좀 적응하지 못한 아이들 아니냐, 의아하다, 어, 왜 그런가, 뭐 이렇게 보이는 그런 대안학교의 아이들을 보낸 그 이유가 공교육에 뭐 어떤 좀 문제가 있어서 그럼 아이들을 대안학교로 옮긴 건가, 그런 게 좀 궁금해집니다, 사실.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현재 대학 어, 공교육이 학생 학급당 학생 수도 너무 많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교육이라는 게 다양화되기보다는 어떤 보통 수준에 맞춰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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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요즘의 현대 시대의 아이들은 다양한 개성과 다양한 탤런트를 갖고 태어나는데 어, 그런 것에 맞춰진 학교를 찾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안학교는 공교육에 비해서 어, 교사 수가 많고 학급당 학생 수도 적고 더 좀 초점을 아이에게 맞출 수 있지 않았나 해서 그런 부모의 욕심도 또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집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요즘에 뭐 굉장히 뭐 다양, 다양성 이런 거 굉장히 존중하는데, 어떻게 보니까 또 공교육은 오히려 다양한 교육이 아니라 아주 그 획일적인 정부 지침에 따른 획일적인 교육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감도 있으셨다는 거네. 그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공교육은 뭐 어, 나라의 교육부의 지침에 따라서 하는 거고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변화가 쉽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아이 하나하나를 볼 때에는 다 주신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 달란트를 보면서 또 다른 교육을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또 우리 집사님들, 예. 왜 저기 공교육에 어떤 좀 불만이 있었습니까?
<laughs>
어, 저 같은 경우는요. 어, 저희 큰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미국 생활을 좀 하다가 아빠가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
음, 아,
이제 한국 학교를 들어왔는데 이제 저희 큰 아이가 좀 뭐라 그럴까, 그 순수하다 그래야 되나요?
음,
<laughs> 굉장히 이제 순수하고 순진하고 이래서 좀 이렇게 아이들 사이에 좀 왕따를 당한 그런 경험이 있어요.
예, 음, 음,
아이들 사이에 왕, 그러니까 애들이 이렇게 좀 아이가 이렇게 국어 성적 같은 게 이제 시험을 봤는데 국어 성적이 이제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런, 처음에 왔으니까 당연하죠.
어, 어, 음, 음,
근데도 그걸 가지고 굉장히 놀리고 왕따를 시키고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데 그런 것들보다도 저희 아이가 이제 항상 제가 물어봤거든요.
음, 음, 음,
학교 생활이 어떠냐, 잘 지내고 있냐, 그러면 항상 괜찮아요라고 대답을 했었는데 나중에 진짜 한참 지나서 자기가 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다는 얘기를 해줬어요.
음, 음,
근데 그런 게 언제 그런 얘기를 했냐면 얘가 중학교까지는 일반 학교를 다녔어요.
어, 아,
중학교까지는 일반 학교를 다니고 고등학교를 입학할 시기쯤에 기독대안학교를 가고 싶다고 먼저 얘기를 꺼냈어요.
예, 예. 아이가, 어,
네. 근데 저도 마음에 기독대안학교를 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은 굉장히 있었는데 선뜻 이렇게 가라라고 얘기하지 못했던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경제적인 그런 부담이, 그러니까 아이를 학교를 보내려면은 좀 학비를 내면서 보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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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고등학교를 다니면은 그런 거는 없는데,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이가 기독대안학교를 가고 싶다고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해서 그럼 우리 같이 기도를 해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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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맡기자.
예, 예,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기-, 길이 그 길이 분명하면 진짜 대출을 받아서라도 너를 교육을 못 시키겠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저희 아빠는 조금 뭐라 그럴까, 생각이 좀 저랑 달랐던 게 대학 입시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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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등학교는 대학 입시가 있는데 대안학교를 가게 되면 대학 입시에는 굉장히 큰 좀 불이익이 있어요.
음, 음, 음.
이렇게 뭐 내신이 인정이 안 되는 것도 있고, 네, 뭐 정시로 해야 되거나 수시를 하려도 굉장히 제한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너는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데 대안학교를 가면 공부에 지장을 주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조금 처음에 반대를 했었는데 아이의 마음을 확고했고 저도 그 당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공부도 중요하지만 사실 신앙을 저는 먼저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음, 예, 예. 아, 음, 예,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시절에 이 아이가 신앙적으로 조금 어떻게 좀 단단하게 기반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럼 재수를 시키는 한이 있어도 대안학교를 보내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그 길을 열어주셨고 가게 됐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아빠도 <laughs> 만족을 하고 저희 아이가 이제 대학을 갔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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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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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재수를 했어요. 근데 그 고등학교를 가, 네.
예언대로 돼버렸네. <laughs>
<laughs> 근데 저희 아이가 고등학교를 가기 전에는 딱 무슨 소명이라든가 진로라고 생각했던 게 다른 부분이었는데 고등학교를 가면서 학교에서의 교육을 통해서 소명을 찾게 되고 그러면서 그 길이 이렇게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 안에서 굉장히 학교 생활에서 부어주신 게 너무 많았어요.
음, 어, 예, 예, 예. 어, 그렇구나.
근데 그게 일반 학교에서는 정말 이 아이가 만약에 얘가 저한테 했던 얘기가 내가 일반 학교를 계속 다녔다면 엄마한테 이렇게 내 마음을 털어놓고 얘기하지 못했을 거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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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예, 그래서 참 일반 학교에서 굉장히 많이 눌려 있고 그냥 좋게 말하면 수능적이었지만 나쁘게 말하면은 완전히 자기 마음을 감추고 있었던 아이가 대안학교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열어놓고 자기를 얘기할 수 있게 됐던 게 예, 너무, 예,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음, 예, 예. 그렇게 됐구나. 엄청난 거죠. 그 아이가 고등학교 그, 그 시절에 나는 기독대안학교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좀 뭐랄까? 일반인들이 들으면 의아하게 들릴 수도
네.
음.
있겠어요.
네, 네, 네.
그렇지만 그걸 또 부모님들이 심사숙고하셔가지고 또 결정을 존중하고 이렇게 지원하고 해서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 같네요. 혹시 뭐 또, 또 있습니까?
<laughs>
공교육에 특별히 왜, 왜 그 대안학교로 그럼 보내신 이유가? 예.
네, 저는 어, 아이를 이제 여섯, 일곱 살 되면서 제가 느꼈던 게, 아, 아이가 이렇게 친구들과 어떤 관계 속에서 경쟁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경쟁. 아, 아, 아.
근데 이 경쟁이란 단어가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상당한 스트레스이고 또 어, 어느 면으로 보면 인격적인 면에서 배워야 할 것을 경쟁하려고 하기 때문에 못 배우고 크는 시기도 있는 것 같아서 이 많은 학생의 수가 많은 똑같은 교육을 향해서 달려가는 건 아무래도 달리는 <laughs> 말의 수도 많으면 경쟁이 치열하고 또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넘어지는 사람을 이렇게 뒤돌아볼 수 있는 틈조차 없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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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음.
그러면서 아이가 경쟁이란 단어보다는 넉넉하게 여유 있게 넘어진 친구도 일으켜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어, 배울 수 있는 곳이 대안학교가 아니었나.
음. 음. 음.
목적 자체가 대안학교는 어떤 경쟁, 경쟁 위주로 아이를 달리는 게 아니라 서로 뒤돌아보고 자기가 가진 재능을 살펴보고 그 안에서 인간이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를 더 깊숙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그런 커리큘럼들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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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집사님은 근데 경쟁을 다 뚫고 지금 뭐 올라가 놓고 아이들은 경쟁을 안 시키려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laughs> 어, 결국 경쟁이라는 게 누군가 시켜서 하는 경쟁은 좋지 않다라고 생각했어요. 이 사회에서 경쟁을 안 할 수는 없지만 아이가 그 경쟁의 시기와 경쟁을 할 목표와 대상을 본인 스스로 정할 수 있기 전까지는 부모는 아이를 이렇게 다양한 방면에서 경험시키고 성장하는 목표지 남보다 빠르게 성장하는 게 목표가 아니어서, 물론 우리 아이도 어른이 돼서는 분명히 경쟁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아, 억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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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어, 하, 대단합니다, 진짜. 예. 저만 해도 우리 아이들 키울 때 뭐 그런 생각 못 하고 그냥 학교만 보냈는데, 어떻게 보면, 어, 지금 여기 다 한 사십 대, 오십 아직 안 넘으셨잖아, 다. 요 또래들이 더, 더 아주 그냥 그 자녀 교육에 대한 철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이제 또 이렇게 좀 찾아보고 이렇게 보니까 그, 물론 이제 공교육을 지지하고 대안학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분들은 또 할 말이 있겠지만, 오늘은 그런 얘기는 또 굉장히 많고, 뭐 일반 미디어에서는 그런 위주로 다 보도하고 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코다 티비는 좀 잘 안 들리는 소리지만 중요한 소리, 예, True Vision을 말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대안학교에 이제 아이들을 보내는 부모님들이 이런 불만이 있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 국민신문고라고 하는 그 좀 이렇게 여론을 좀 이렇게 정부에 얘기하는 그런 장소에서 학교 밖 청소년을 둔 부모도 교육세를 여전히 내고 있는데 세금을 내고도 차별받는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국민신문고에 신문고를 올리고요. 또 뭐 이런저런 그런 좀 차별적이다. 예. 아까 집사님 얘기하셨던데 뭐 우리 학, 우리 아이도 학교 다니면서 나름 다 하는데 왜 자꾸 학교 밖 아이들이라고 뭐 챙겨주는 거 하나도 없고, 예? 그 교육세는 또 뭐 직장에서 월급에서 원천적으로 다 뛰어가지. 그런데, 어, 정부에 좀 또는 교육 당국에 바라는 그런 마음이 혹시 있나요?
어 확실히 저희가 인제 세금을 내고도 혜택을 못 받는 거잖아요, 학교 밖이라는 이유로.
예. 예. 예.
어 사실 가장 기본적인 이제 급식비라든지 아니면 어 이렇게 어 건강검진하는 그런 것조차도 사실 문이 너무 좁고요.
예. 음. 조차도. 예. 예.
사실 나라에서는 점차적으로 그거를 대안학교에도 확대하고 있다고 하지만 제가 올해 초에 그걸 한번 알아보니까 교육청에도 전화해 보고 구청에도 전화해 보고 해서 했는데 어 문이 아주 쪼끔 열려 있더라고요.
음. 음. 어.
아 그걸 이제 막 다 정말 샅샅이 뒤져야지 겨우 찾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서류와 이런 것들 요구하는 것들이 상당히 복잡하더라고요.
아. 어, 간신히. 어. 음. 예.
기한도 굉장히 짧고요.
예.
그 기한을 놓치면 그다음에 또 기다려야 되고 아 그래서 이게 정말 형식적이고 그냥 말로만 이런 복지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대안학교 학부모와 교사들이 느끼고 있는 혜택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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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없다. 예.
네.
그렇지만 아까 우리 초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분들의 표현으로 하여튼 학업 중단 학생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안 좋은데, 그 학교 일반 공교육의 어떤 그 문제점 또는 어떤 만족하지 못하는 점 때문에 이제 다양성을 추구하면서 대안학교에서 열심히 지금 교육을 받고 또 교육을 시키고 있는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참 이 정부가 전혀 아무 관심이 없고 아무 혜택이 없다. 일 년에 오만 명 이상이고 비공식 통계로는 지금 한 삼십만 명 된답니다. 예.
음.
아, 그렇게 많은 아이들을 전혀 그냥 사각지대에 방치한다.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 같아요. 우리 양 집사님 어떻게 이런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어, <laughs> 뭐 정책적인 문제라서 뭐 제가 그 나라님들 하시는 일에 뭐 했지만 그냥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어, <clears throat> 사실 이제 대안학교라는 게 분명히 학부모와 아이들은 그 필요에 의해서 대안학교를 선택한 것이고, 그에 대해서 정부에서는 물론 이제 정부에서는 어떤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일정한 기준이 돼야지만 자기네들 그 바운더리 내에 포함시키고, 그 기준을 넘어서는 그런 학교들에 대해서는 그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이제 그 그것은 너희 알아서 해라 이제 이런 입장으로 이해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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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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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 기준이라는 게 너무 그 정부의 일반적인 교육 시스템에 맞춰져 있는 기준으로 알고 있고, 그 기준이 분명히 어떤
음. 예.
뭐 절대적인 선이라든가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준 자체를 보다 더 완화해서 어떤 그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확인되는 그런 대안학교라면 그런 기준들을 포괄적으로 수용해 주는 것이 요즘 이런 다양성을 추구하는 사회에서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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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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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중요한 말씀했어요. 어떤 획일적인 기준으로 이렇게 딱 나눠버리는 거. 그거 하지 말자고 지금 우리가 뭐 차별하지 말자, 다양성을 인정하자 하면서 왜 그 획일적인 교육 내용과 획일적인 기준으로 이렇게 잣대로 탁 칼로 뭐 두부 자르듯이 자르려고 하는지 참 너무 이율배반적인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대안학교에 자녀들 보내면서 감사한, 감사한 이야기 아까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감사했던 이야기 짧게 한마디씩 한번 해주실래요? 예.
저는 이제 기독 대안학교 보내면서 무엇보다도 음 아이에게 어 하나님에 대해서 어 또 그 성경에 대해서 가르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아이가 또 성품을 또 다루어서 그런 부분을 어릴 때 어 교육할 수 있어서 그게 참 너무 감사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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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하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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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예.
네.
그 일반 학교에서는 꿈도 못 꾸는 일이죠. 또, 예, 또 우리 집사님도.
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두 아이를 다 대안학교를 보내고 있어요. 기독 대안학교를 보내고 있는데 두 아이를 보면 기독 대안학교이기 때문에 이제 기독교 이제 말씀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점적으로 많이 이제 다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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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가 그 나이 때는 고민하지 못했던 신앙적인 고민들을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저랑 많은 대화를 하게 돼요.
아.
근데 어떨 때는 제 또래 집사님들보다도 더 깊은 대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제가 미처 몰랐던 것까지도 배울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아이들을 통해서 배울 때가 있고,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사실 일반 학교에서는 꿈꿀 수 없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했고, 또 아이들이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일 년 일 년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단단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어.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이렇게 획일적인 교육 안에서 이렇게 억눌려 있지 않고 자기 자신들에 대해서 더 고민하고 자기의 소명에 대해서 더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은 확실히 다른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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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반 학교에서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찾아가는 과정들이 너무 신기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 어, 넌 뭘 하고 싶니?
예.
그럼 굉장히 포괄적으로 얘기했다가 그게 점점 구체화되고 그 길을 찾아가고 또 그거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자기 최선을 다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나 그러니까 부모나 부모나 일반 학교에 애가 다니고 있다면 과연 지금 이런 모습으로 있을까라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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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참 너무 감사하다.
그렇군요. 예. 어, 어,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교육이라고 하는 교육의 본질을 오히려 대안학교에서 찾았다 이렇게 들린, 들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그랬어요.
예.
<laughs>
또 우리 여기 양 집사님 가족, 황 집, 여기 두 분은 참고로 부부입니다. 예.
아니, 저는 대안학교를 보낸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대안학교 보내면 친구도 몇 명 안 되고 친구 관계도 별로 사귀지 못하고 대인 관계도 못 배우고 정말 소수기 때문에 그러면 아이가 언제 대안학교를 보내 이런 우려들도 있었는데 대안학교를 보내고 나니까 아이가 사실은 자랄 그 시기에는 가족에게 집중되고 가족과 부모와의 관계에 집중돼야 되는데 너무 또 너무 많은 친구들을 사귀게 되면 부모와의 관계가 또 소원해지고 아이들은 또 친구 쫓아서 막 가더라고요.
예. 어, 어, 예, 예, 예,
그런데 그 시기에 저희는 아이랑 가족이 정말 같이 아이를 대화도 많이 하고 더 교육의 본질이 어, 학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 가장 교육의 근간을 이룬다는 걸 대안학교를 통해서 배웠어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학교를 보낸다고 해서만 교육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교육의 시작점이 어딘지 알게 됐고, 어, 소수의 인원으로 아이가 대인관계를 배우지만 소수기 때문에 아이가 그 아이 감정의 그 기저에 있는 그 깊숙한 곳을 끌어내서 감정 처리를 항상 해결을 하고 갔기 때문에 어, 친구가 많다고 해서 아이가 대인관계를 잘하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 또 깨닫게 됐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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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예. 얕게 여러 명 아는 것보다 깊게 몇 명 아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양 집사님 또 유일한 남 여기 또 <laughs> 한마디 한 말씀 짧게 감사 뭐가 감 아빠로서 뭐가 감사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끝으로 한다면 이제 뭐 이게 좀 뭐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것들이 다 그 어떤 성품적으로나 어떤 인성적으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좋은 점이 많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렇게 끝을 맺으면 제가 만약에 이제 이거를 실제적으로 경험해 보지 못하는 다른 입장, 일반 학교를 보내는 부모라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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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그래, 그, 그 성품 바르고 그냥 좀 멍청한 그런 아이들이 대안학교 가는, 가는 거 아니냐.
음, 어, 아, 예,
이런 혹시 오해를 할까 봐 제가 이제 그게 좀 마음에 걸리는데, 저는 이제 대안학교가 얼마나 많은지는 몰라요.
예, 예,
대안학교가 여러 대안학교가 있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 대안학교라고 해서 절대적으로 어떤 그냥 착한 아이로만 그 키우는 걸 목표로 해서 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는 확실히 제가 느꼈습니다.
예, 음, 예, 예,
확실히 대안학교에서도 정말 많은 그 아이들이 그 그릇을 넓힐 수 있는, 그릇이라는 게 이제 뭐, 뭐 그냥 일반적으로 마음의 그릇 말고 어떤 지식적인 그런 것들을 담을 수 있는 그 그릇이 무한정 커질 수 있는 것을 제가 대안학교를 보내면서 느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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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저도 사실 그 공교육을 다니면서 어려- 그 초등학교 때 책을 한 권 제대로 안 읽어봤는데 저희 애들이 고등학 지금 공교육의 고등학생이 읽을 만한 책들을 지금 뭐, 뭐 하루에 뭐 한 권이라도 읽을 정도로 그렇게 그 그릇이 커진 걸 보면 정말 그 어떤 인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어떤 그 지식적인 측면에서 어떤 그릇도 너무 그 좋게 커질 수 있는 게 또 대안학교의 또 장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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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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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하여튼 결국 뭐 책 읽는 거죠. 뭐 책 읽고 자기 의견 말할 수 있는 게
<laughs>
네.
공부의 사실 뭐 소위 지적 공부의 에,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뛰어나면 또 뭐 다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정말 그 대안학교의 일반적인 얘기 일부 이제 했는데 굉장히 도전이 되고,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부에서 좀 더 아주 심도 있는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